원우야 안녕.
안녕하세요.
어, 어, 존나 재수없어, 씨. 자, 오늘 배울 페이지는 삼십이 쪽에 일탈. 원우야, 우리 한번 일탈 해볼까?
아니요.
일탈 원해?
네.
자, 뭘 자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일탈. 어쨌든 문제도 준비했으니까 봅시다. 오 강. 아, 오 강이 아니고 개념편에 어, 이 다시 오인 것 같은데, 일단 일탈. 일탈은 대개 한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사회 규범이나 행위 양식에 어긋나는 행위를 말한다. 우리 원우가 매일 하는 게 되죠. 자, 그렇다면 일탈의 정의를 결국은 내린다면 일탈은 말 그대로 사회 규범이나 행위 양식에 어긋나는 행위가 일탈이 되겠지. 그렇다면 우리가 정의 내려야 될 게 그 사회 규범이나 행위 양식이 뭐냐 이거겠지. 그쵸? 그거 일탈에 대한 정의 내리고. 그런데 자, 이런 게 이제 의문을 제기하는 거야. 그런데 문제점이 있다는 거지. 그런데 어디까지를 일탈로 볼 것인가 하는 점은 분명하지가 않다. 자, 말 그대로 어디까지 일탈로 볼 것인가 하는 점은 분명하지가 않다. 일탈의 정의 내려주고 일탈의 범위. 어디까지 이제 범위가 되겠지. 범위. 일탈의 범위를 어디까지 한정할 것인가 분명하지 않아. 동일한 행위라도 사회적 규범이나 행위 양식에 따라 일탈로 여겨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 일탈은 여겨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닐 수도 있는 거지. 그럼 문제를 만든다면 결국 뭐에 따라 정해진다? 사회적 규범, 행위, 양식에 따라 이게 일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럼 전 세계적으로 일탈은 같, 같게 정의 내릴 수가 없다라고 하겠지. 일탈은 정의 내릴 수가 없어. 일탈 가운데서, 일탈 가운데서야 또 법에 따라 공식적으로 국가 강제력, 강제력이 가해진 행위를 범죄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은 청소년입니다. 우리나라 사회법규 행위, 사회적 규범 행위 양식에 따르면 청소년이 담배를 피는 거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무슨 행위를 한 거야? 일탈 행위를 한 게 되겠지. 야, 그렇게 뻔뻔히 쳐다보면 내가 그의 이름을 말할 수밖에 없고 이건 방송인데 큰일 나잖아. 탑스야, 원우 좀 그만 봐. 자, 그러면 일탈 중요한데 법에 따라 강제력 행위가 범죄라고 하는데 범죄에 관한 규정 역시 뭐다? 다변적이다. 그럼 여기서 대충 정리하면, 자, 일탈을 정의를 내리자면 일탈은 한 사회가 정해놓은 사회 규범이나 뭐에 따라? 행위 양식을 어기는 것이다. 근데 이 사회 규범이나 행위 양식은 그 사회가 속한 아니면 그 나라가 속한 사회마다 어떠다?
다르다. 사회마다 다르기 때문에 아, 일탈의 범위를 뭐 할 수 없다? 규정할 수 없다. 그리고 또 이와 관련해서 문제가 나오는 게 일탈행위. 어? 사회규모는 행위양식을 어겼어. 그게 일탈행위겠지. 일탈행위는 뭐와 뭐로 또 구분이 된다? 범죄가 되는 유형이 있고 범죄가 되지 않는 유형이 있다. 즉 법에 의해서 처벌받는 범죄 유형의 일탈이 있고 처벌받지 않는 일탈 유형이 있겠지. 그런데 이 범죄에 관한 규정 역시 어떻다? 다르다. 라고 여기까지 일 문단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단. 일탈을 설명하기 위한 초기의 시도들은 주로, 자, 그럼 여기서 봐야 될 게 일탈이 뭔지 이게 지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초기의 시도들은 초기라고 해서 주로 생물학적 이론에 근거하여 일탈 중 특히 범죄와 관련하여 설명이 많았다. 자, 그러면 일탈을 설명하는 첫 번째 이론, 무슨 이론? 생물학적 이론. 더그데일은, 자, 더그데일 이름부터 더러운 것 같아요. 자, 가계도 연구를 통해 유전자의 영향을 받혀 범죄 설명 설명하려고 했고, 아, 그럼 이 사람 뭐, 뭐에 의한 거? 유전자에 의한 일탈. 한마디로 어떤 집안이 범죄자 집안이면 그 집에서 뭐가 태어난다? 범죄자가 태어난다. 이게 되겠지. 자, 롬브로스는 두개골의 모양에 따라 범죄 유형을 판단하고 있다. 이 미친놈은 참. 그럼 두개골의 모양이 어떤 식으로 생기면 범죄자고, 어, 이러면 범죄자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 범죄를 판단을 했다. 이러한 연구들은 인과관계도 불분명하고 또 뭐래?
사례가
사례도 불충분하여 오늘날에 거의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 그럼 오른쪽에 정리하면 결국 일탈 이론 중에 무슨 이론?
생물학적.
생물학적 이론이라고 정리가 될 것이고, 요게 누구와 누구로 나뉘어? 더그랑 롬부로 나뉘고, 더그는 유전자, 그리고 롬부는 두개골. 결론은 뭐다? 근거 안됨이라고 정리를 하면 돼. 간단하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근거가 부족하다, 저것들은. 그럼 저 이론으로는 일탈을 설명하기가 어렵다. 자, 이제 그래서 이후에 이후에 일탈의 원인을 밝히기 위한 사회학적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는데, 아, 이번엔 무슨 측면에서 바라보겠다? 사회학적 측면에서. 그럼 생물학적 이론, 그 다음 사회학적 이론, 이렇게 관계되겠죠. 뒤르켐의, 어우, 뒤르켐의 아노미 이론이 대표적이다. 아, 뒤르켐이 나온 아노미 이론. 아노미는 무규범 상태를 일컫는 말이다. 무규범, 뭐가 존재하지 않아?
규범이 존재하지 않아. 근데 우린 사회 규범을 어기는 게 일탈이고, 얘는 아노미 이론에 따라 아예 규범 자체가 뭐한 상태? 없는 상태를 얘기할 거야. 급격한 사회 변동으로 개인들의 행위를 규제할 수 있는 일관성 있는 사회 규범이 사라져버리는, 아예 무규범이 되는 혼동 상태가 발생하는데, 그럼 이게 결과고 원인은 뭐가 돼? 그럼 아노미가 발생하는 원인은 뭐라고 정리하면 될까? 아니, 그러니까 무규범 상태가 아노미고, 아노미가 발생했다는 게 결과물 아니야? 그럼 아노미가 발생하게 된 원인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 원인이 뭐야, 탁수야?
급격한 사회.
그렇지. 급격한 사회 변동. 이게 아노미 발생의 원인이 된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야지. 그리고 이게 발생한다? 결과. 인과에 따라. 이러한 무규범 상태가 바로 아노미래. 뒤르켐은 다양한 규범들이 공존하고 있는 현대사회에서는 아노미가 일방적 현상이라고 지적하면서, 아노미는 일반적인 거래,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왜 또? 다양한 규범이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규범이 부딪힐 일이 생기겠지. 아노미는 사회 전체를 불안정하게 할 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의 가치와 목표를 상실하게 하여 일탈의 원인이 된다. 그럼 정리한다면 결국 급격한 사회 변동으로 인해 뭐가 발생하고? 아노미가 발생하고, 그 아노미 상태로 인해 뭐가? 일탈이 생긴다 라고 일, 이, 삼로 정리하면 되겠죠. 굳이 쓰진 않을게요. 왜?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 버튼이야. 어, 이 버튼. 뭐 같은 버튼. 자, 그러면 이제 이 둘의 의견을 보면 얘는 뒤르켐과 달리의 checking을 해야지. 다른 의견을 얘기할 거야. 어, 얘의 의견과 어, 아노미 이론이 달랐는데, 머튼은 문화적 목표와 제도적 수단 간의 괴리 상태. 아주 중요한 게 나왔네. 목표와 수단 간의 괴리 상태. 괴리 상태가 뭐? 맞는 상태, 맞지 않는 상태. 맞지 아니한 상태야. 자, 그럼 문화적 목표가 있고 그걸 이루기 위한 수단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맞아, 안 맞아? 맞지 않는 게 아, 아노미래. 그러니까 아노미에 대한 정의가 다르죠. 자, 다시 뒤르켐의 아노미는 뭐다? 무규범. 규범이 사라지는 거야. 근데 얘의 아노미는 목표와 수단이 맞지 않는 게 아노미래. 자, 사회 구성원이 추구하는 문화적 목표가 있을 것이고 그 사회가 인정하는 제도적 수단 사이의 괴리로 인해 아노미가 일어난다는 것이다. 됐어요? 자, 그러면 사회 구성원들이 추구하는 문화적 목표, 누구나 성공하길 바라겠지. 내 집 마련을 바랄 거고 의사가 되길 바라고 대기업 직장에 가길 원해. 그래서 그 사회가 인정하는 제도적 수단 뭐 해라?
공부해라. 수단이 공부가 될 거야. 근데 이게 보자. 머튼 아노미 상태에서 개인들이 적응하는 방식은 동조와 혁신과 의례주의와 도피주의, 반역 등으로 나타난다. 그럼 일, 이, 삼, 사, 오를 정리를 할 수 있어야겠지. 즉 아노미 상태에서야 아노미 상태가 벌어지고 그 상태에서 얘들이 어떻게 적응하느냐. 문화적 목표와 제도적 수단을 모두 받아들일 때는 동조. 문화적 목표는 수용해. 근데 제도적 수단을 거부하는 경우 혁신. 의례주의는 문화적 목표는 거부, 제도적 수단을 수용하는 경우에, 도피주의는 문화적 목표와 제도적 수단 모두를 거부하는 경우. 반역은 문화적 목표, 제도적 수단 모두를 거부하고 나아가 새로운 목표 수단을 찾고자 하는 경우에 나타난다. 자, 그러면 요거 이해하기 쉽게 잠깐만 밑으로 내려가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튼 이론 자체를. 자, 머튼에 따르면다면, 자, 머튼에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목표가 있고 그 다음 그걸 이루려는 수단, 방법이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런데 이 목표와 동조 같은 경우는 목표와 수단이 어떻게 일치하는 경우가 되겠지? 그럼 목표와 이게 일치한다라는 거 간단히 얘기해서, 아, 수단, 공부해서 성공할 거야. 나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할 거야. 그럼 일치하겠죠. 이게 동조가 될 것이고, 혁신 같은 경우는 뭐는 되는데 목표는 지키려고 해. 받아들여. 하지만 뭘 안 받아들여? 수단을 안 받아들이지. 그럼 이건 어떤 케이스냐? 바로 불법적인 행위를 통해서 성공하는 거지. 도둑질 해가지고 돈 버는 거야. 공부해서 돈 버는 게 아니라. 그러게 혁신이 될 것이고, 멋진 말 같지만 쓰레기죠. 오케이. 그리고 의례. 아, 얘가 제일 심각해. 목표에 동의해 안 해? 동의 안 하겠다는 건 성공할 마음이 없는 거야. 근데 공부하고 있는 거야. 목표 없이. 말 그대로 우리 한국 사회죠. 그냥 꿈 없이 일하는 회사원들. 그냥 죽지 못해 사는 거야. 어, 그냥 일 시키니까 하는 거고. 요런 것들. 자, 이게 의례가 될 것이고. 자, 그 다음 도피. 목표도 없고 뭐도 없어. 그 방법도 안 해. 그럼 뭐야? 그냥 허무주의자들. 그냥 허무주의자들. 히피들. 그냥 요렇게 살아가는 거야. 자, 제일 무서운 게 뭐야? 반역이지. 어? 요거 잘 봐. 요 두 개가 어때? 똑같지? 똑같지? 차이점이 있다면 뭐야? 반역은. 이걸 아예 거부하면서 새로운 목표와 수단을 강, 갈구한다? 어, 요거를 만들어낸다. 아예. 그러니까 요거 자체를 새롭게 만들어버려. 그럼 뭐겠어? 말 그대로 자본주의 사회가 싫어서 공산주의화로 가는 거지. 어, 자본주의 싫어. 아, 자본주의 목표 성공 싫어. 아, 난 공산주의로 바꿀 거야. 그럼 수단은 쏴 죽여버려! 이런 방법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바로 반역이 되겠죠. 오케이. 간첩들이라고 생각하면 여기까지 정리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머튼까지 정리했고, 머튼 뭐람. 자, 그 다음 마무리. 어딨어? 머튼은 이 아노미 상태에서 개인의 적응 방식이 다른 건 개인이 사회화 과정에서 형성한 자아, 인성, 가치관 등의 사회화 결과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하고, 그럼 정리하면 아노미 상태에서 개인의 적응 방식이 다른 것은 사회화 결과에 따른 것이다. 어, 사회화가 덜 됐냐, 사회화가 잘 됐냐, 이게 되겠지. 일단은 개인이 문화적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제도적 수단을 갖지 못한 경우에 일어난다고 보았다. 일탈에 관한 이러한 머튼의 이론은 일탈이 다양한 문화적 목표를 달성할, 달성할 수 있게 하는 제도적 수단을 온전히 갖추지 못한 사회구조적 한계에 기인한다는 점을 강조했다. 그럼 정리한다면 결국 문화적 목표는 너무나 다양한데 그걸 제도적 수단이 갖추지 못했다. 그럼 제도적 수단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다양한 제도적 수단을 만들어줄 것을 머튼은 이야기를 하겠죠. 다양한 제도적 수단이 필요하다. 오케이. 탁수에 한번 끊자.